문제였구나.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뭔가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달리는 돈까스 TV의 달리는 돈까스입니다. 어느덧 2022년 4월의 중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정말 이 스트리밍을 켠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현재 예, 실업급여를 받고 있어가지고 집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후 2시 시간에 스트림을 좀 켜서 네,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갔던 그 4월 9일날, 네, 4월 9일날이죠. <clears throat> 4월 9일날 가졌던 제가 가장 응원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팀인 광주 AI 페퍼스 배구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 멤버십 회원들이 있고 멤버십 회원들이 아닌 일반 팬들이 있습니다. 그날은 선착순 25명을 모집을 해가지고 코트 안에서 경기도 할 수 있고 입장을 하기 전에 선수들의 라커룸을 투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마련이 되었고요. 라커룸 투어 이후에 코트 경기장 코트 가장 가까운 쪽에 마련이 된 의자에 앉아서 예, 이어지는 또 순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순서로 이어지게 되었었는데요. 저는 우연치 않게 지정석 티켓을 구해서 예, 지정석에서 보게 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장을 찾은 팬들은 만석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많은 것들을 또 보여주고 한 시즌 동안 경기 구단을 운영하시면서 팬들이 보여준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행사를 준비를 했다는 것을 구단 주인 장 매튜 네, 페퍼저축은행 한국법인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마이크를 잡고 하시는 말씀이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배구단의 2년, 3년 후에 정말 장기적인 플랜을 보고 구단을 운영을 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었고, 올 시즌이 아니라 내년 시즌부터는 경기장 코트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경기장 시설도 좀 많이 바뀌는 그런 환경으로 운영을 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고요. 이번에 김천에 있는 한국도로공사 배구단에서 FA 선수로 한 명 보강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태고요. 이 선수가 IBK에 있다가 FA가 돼서 GS로 옮겼고, GS에서 도로공사로 트레이드 돼가지고 도로공사 배구단에서 세터로서 활약을 하고 있다가 광주 AI 페퍼스로 FA 영입이 돼가지고 온 선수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달리는 돈가스의 구독자님들께서는 2022, 2023 시즌에 광주 AI 페퍼스 배구단에서 활약을 하게 될 우리 이고은 선수에 대해서 좀 많이 응원과 격려와 관심을 좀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신인 선수 한 명이 이제 보상 선수로 한국도로공사 배구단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그날도 마지막 시간대에 팬분들에게 인사하는 자리를 통해서 레프트인 우리 김세인 선수입니다. 백넘버는 18번이었고요. 김세인 선수가 팬들 앞에 서서 인사의 말을 올릴 때에 울먹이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울먹이는 모습을 보았고, 자리에 참석한 많은 팬들 또한 굉장히 가슴 아프죠. 신인으로 입단을 해가지고 한 시즌 동안 같은 팀에서 같은 팀의 일원으로서 경기를 함께 했고, 그런 가운데서 그런 가운데서 지금 그거를 해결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맨 먼저 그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서 인스타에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서 김세인 선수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메시지를 보냈고 김세인 선수가 답장이 와서 짧았지만 굉장히 행복했고 즐거웠고 감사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제가 봤던, 제가 들었던 여자 배구는 남자들만의 스포츠인 프로야구와 팬서비스와 팬들을 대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팬들을 대할 때 정말 진심으로 대하고, 특히나 이 AI 페퍼스 같은 경우에 신생 팀으로서 구단주의 철학이 팬들에게 정말 잘해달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으셨고, 그래서 그런지 선수들이 경기를 끝나고 집으로 경기장에 그 용인에 있는 숙소로 돌아갈 때 팬들에게 굉장히 친절을 합니다. 남자 프로 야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친절하고 팬 서비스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야구를 봐왔던 그런 팬들이 여자 배구로 많이 흡수가 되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야구 팬들이 겨울철 스포츠인 여자 배구로 많이 흡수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분들께 굉장히 신기하고 정말 진심을 볼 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야구도 NC소프트 김택진 구단주, SSG 랜더스의 정용진 신세계 그룹 회장이죠. 그분의 마케팅, 그리고 AI 페퍼스 배구단의 장매튜 구단주의 모습을 보았을 때 팬들과 교감을 하고 팬들과 함께 하려는 그런 모습들에 많은 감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4월 9일 날 거의 끝 이벤트였을 겁니다. 그 이벤트 가운데 팬들과 어울려가지고 이 김형실 감독님이나 장매튜 구단주님께서 팬들과 같이 섞여서 그 안에서 서브도 넣고 달리기도 하시고 정말 김형실 감독님께서 떨어지는 공을 쫓아가시면서 서브도 넣으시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굉장히 소탈하시고 팬들에게 다가가서 구단 운영을 펼치시는 그 모습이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저는 느낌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 배구팀에 대해서 굉장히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광주가 네, 그렇게 배구 이야기를 좀 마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두세 가지 책이라든지 그런 잡지들을 전달을 하고 선수들과 이렇게 팬사인을 좀 받아주는 그런 시간들이 이 행사 마지막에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선수인 박경현 선수에게 또 의미 있는 선물을 줬고 김세인 선수 우리 페퍼 저축은행 배구단에서 도로공사로 이제 옮겨가는 김세인 선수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을 줬고 우리 장매튜 부장님께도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잠깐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배꼽배 우리 GS 칼텍스 배구단의 장내 아나운서를 하셨던 MC 휘님께서 두 번째 배꼽배 두 번째 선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두 번째 잡지가 배구 잡지가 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잡지 안에 우리 AI 페퍼스 배구단의 팬이 된 과정에 대해서 좀 기고를 했었는데요. 거의 뭐 3개월 이상 기다린 끝에 제 글이 실린 잡지가 나와서 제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이번에 계기가 돼서 네, 그 구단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감독님께 선물로 드렸고, 우리 장매튜 구단주님께도 드렸고, 1권입니다. 1권. 시작이라는 백국배, 네, 잡지를 우리 여자 배우 최초의 구단 버스를 운행하고 계시는 우리 운행 실장님께도, 네, 시집 한 권과, 네, 풀꽃이라는 그 나태주 시인의 시집 한 권과 백국배 1권 시작이라는 그 타이틀을 갖고 만들어진 배구 잡지를 또 선물로 드렸습니다. 네. 물론 저에게 남아 있다면 저에게 큰 의미가 되겠지만 그분들이 보시고 이 배구에 대해서 남자 배구, 여자 배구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네, 애착을 갖고 더 사랑할 수 있는 발판이 된다면 충분히 그런 의미로, 네, 그분들에게 선물로 드렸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렇게 했었고요. 보시면 그렇게 행사를 마치고 집으로 왔고, 행사를 보면서 참 조금 아쉬운 어떤 점이 이 초대 가수들의 공연이 원래 세 곡 하시고 이렇게 가시는 그런 일정이었던 것 같은데 한 곡씩 더 하시는 바람에 물론 일반 팬들은 선수들과의 교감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짧아서 아쉬웠다. 네, 그런 마음이 들고, 물론 멤버십 회원들이 그 10만 원이라는 거금을, 많은 금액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구단에 있는 행사에 참여를 해서 코트에서 선수들과, 예, 구단주와 감독님과 이렇게 같이 운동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었으나 제가 봤을 때는 좀 일반 팬들도 좀 많이 참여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예, 일반 팬분들도 선수들이 사용하는 라커룸 좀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다음 행사 때는 일반 팬들도 좀 많이 참여를 해서, 선수들이 사용하는 라커룸 정말 최신식인 것 같은데요. 그런 라커룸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코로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마 4월 8일입니다. 4월 8일 날 광주 광역시 사구보건소에 가서 신속 항원 검사를 했고, 네, 뭐 코로나가 걸려서 의심 증상이 와서 검사를 한 게 아니라 혹시라도, 예, 혹시라는 마음에 검사를 했고 약 15분을 기다린 끝에, 네, 음성이라는 판정을 받고 왔습니다. 모두 다 코로나 바이러스 정말 조심하시고요. 손 씻는 일에 볼일 보실 때 물론 손을 잘 쓰시겠지만 손 씻는 것을 좀 습관화하시고 나갔다가 외출했다가 오시거나 나면, 네, 옷이라든지 양말, 바지 그런 것들을 좀 살균 뿌리는 그 살균 액이 있습니다. 그걸 좀 뿌리시면 바깥에서 바이러스가 묻어가지고 오는 그런 일을 좀 방지를 할 수 있다고 나니까 참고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시간이 아마 직장인들이 굉장히 일을 하시고 있는 시간이라 물론 제 스트리밍 실시간 방송 하면 많이 들으면 세 분, 네 분 정도 들어옵니다. 뭐 인기 유튜브 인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제가 뭐 20분 정도 내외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끝내는 그런 스타일의 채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예. 제가 사는 이곳 광주에 만 명대, 5천 명대 이하로, 네, 환자가 확진자가 내려갔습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다행스러운 일이고 모두가 바라시는 빨리 마스크 벗고 일상으로 좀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좀 빨리 물러나서 네, 침체되었던 지역 경제라든지 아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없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네, 기도를 하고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20분 되면 네, 또 예, 실시간 방송 네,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28분 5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뭐 누가 보시든지 보시지 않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뭐 이런 네, 기회를 빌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하고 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없으면 네, 방송 마치는 겁니다. 더 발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제가 뭐 기부를 받는다거나 뭐 후원을 받는다거나 그러할 계획은 없습니다. 뭐 구독자가 70명 선도 굉장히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방송을 이후에 보실 네, 많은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4월의 중순이 되어 가는데 낮 최고 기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고 가정마다 행운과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달리는 돈가스가 기원을 드리면서 이상 실시간 방송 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